외국인 건축가들이 오면 서울에서 꼭 한번 가봐라 자랑하는 곳이 하나 있어요. 그 어딜 것 같으세요? 제가 외국인들한테 꼭 가보라고 하는데 어디냐면요, 한강 시민공원입니다. 한강 시민공원 왜 그러냐면 정말 전 세계에서 이렇게 안전하게 늦게까지 술 마실 수 있는 데가 없어요. 정말 싼 값에. 왜냐면 주변에 아파트들이 계속 감시를 하잖아요, 여기는. 여기는 정말 새벽 한 시에 가도 안전해요. 그래서 너무 좋은 그런 공원이에요, 사실은.
제가 말한 자연이 이런 곳이었어요.
근데 제가 말한 것도 그거예요. 여기도 그런 <laughs> 여기 막 갈대숲 이런 데 가면 난리가 아니잖아요, 거기에. 반포 옆에 거기 갈대 키워놨잖아요. 제가 볼 때는 그 계획하신 분이 생각이 깊으신 분 같아요, 제가 볼 때는. 근데 이게 감시를 하는 공간이 돼야지만이 사실은 되게 좋은 거거든요. 안타까운 건 뭐냐면 이 서울에, 서울뿐만 아니라 대한민국에 우리가 맨날 공공공간이 부족하다 맨날 이런 얘기 많이 하죠. 부족하면 뭐가 부족해? 너무 차고 넘쳐요, 우리는. 항공사진으로 보시면 학교 운동장들이 유럽의 광장보다 더 잘 분포가 돼 있어요. 촘촘하게. 근데 그거를 우리는 조기축구 아저씨밖에 안 써. 그러니까 애들이 방과 후가 되면은 아무도 안 가요. 옛날에 한때는 담장 허물기 운동이 있었어요. 담장 허물어가지고 써라 그랬는데 쓰긴 뭘 써요. 거기 괜히 또 애들 뭐 유괴당한다고 그래서 다시 담장 치고 보안관까지 세워놨어요, 지금은. 도시계획이 잘못된 거거든요. 만약에 우리가 학교 운동장에다가 주변에다 가게를 쭉 둘러놨다고 생각을 해보세요. 문방구랑 뭐 카페랑 뭐 야채 가게 이런 것들을 쭉 배치를 해놓으면은 애들 학교 보내고서 엄마가 와서 차 마시면서 애들 보고 문방구 아줌마가 자기 커스터머들이잖아요. 얼마나 열심히 보겠어. 그것도 어두운 데서 고객 관리 차원에서도 계속 보는, 그러니까 그런 그게 운동장이 안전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, 사실은. 씨씨티비 백 개 달는 것보다 더 안전한 거예요, 사실은. 그럼 여기가 밤에도 안전한 이유는 가게에서 쳐다봐서 그런 거예요. 그런데 그걸 우리가 도시계획에 뭐 학교에서는 뭐 몇백 미터 안에는 뭐 상업시설이 들어오면 안 되고 이런 것 때문에 우리가 제대로 쓰지를 못하는 거거든요, 그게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바뀌어야 돼요.